자동 리필 아주 good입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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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자, 쫓아내주고. 뭐야, 안 가? 빨리 가. 가, 이 자식아. 자, rare egg. 자, rare egg 가기 전에 우리 한번 스매시로 놀아줍시다. 짠짠짠 딴딴 딴딴. 오호, 호박들이 더 커진 느낌이에요 지금. 자자자자자자. 좋아요. 이거 100개 기록 한번 나올 각인데요 이거? 이 정도면? 아, 78개 아깝다. 7800불. 돈을 더 많이 주네. 리필 리필 리필. 이래라 드론. 레전드. 오케이, 좋습니다. Count Cluckular. 오, 드라큘라. <laughs> 와, 대박이다 대박. 이거 피 빠는 거 아니야? 아, 너무 귀엽다. 자, rare egg. 자, 우리 이제 rare. 오, 근데 너무 비싸다 rare egg. 그죠? 너무 비싼데요? 인큐베이터를 하나 더 늘려주고. 자, 여기서 이것도 한번 사봅시다. 이게 궁금하니까. 이렇게 두고 이것도 여기다가 집도 여기다가. 와, 완전 뭐 고층 빌딩이네 이건 뭐. 오케이, 드론 해줬고요. 자, 이러면 잠깐 요 친구 없애주고. Rare 카렌. 오, 퀄리티가 높아졌네요. 아, 밥으로, 와, 밥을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 이게 뭐야? 루이비통이야? <laughs> 뭐야? 오, 해피니스 1. 알렉산드라까지. 오, 이 rare egg <laughs> 웃기긴 하다. 쫓아, 쫓아, 쫓아. 자, 일반 egg로 가지고 이거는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어허, 만이네. 10,000원이네. 비싸다. 자, 0 tier. 오케이. 자, 0 tier는 모두 완료했고요. 자, barrel perch면 fun section. Fun section. 어이구, 비결. 그렇지. Fun section에 오, old coach. 너무 비싸다. 10,000불은 안 되고. 어허, 애들이 놀 수 있는 환경을 여기다가 만들어주죠. 짠. Happiness 4, 6. 오케이. 오, 또 세이비 해브 뭐야, 못 봤네. 못 봐도 상관없지요. 아, 드론 하나 사놓으니까 되게 편하네요. 편하긴. 오케이. 자, 어떤, 오, 새로운 조안? 조안이니? 밥은 오지게 먹는데 8,000. 와, 돈 많이 주네요. 이제 여기에 누굴 이주시켜야 되는데. 자, 강제 이주시켜 줍시다. Rare를 rehome 여기로. 오케이. 1번 rare, 1번 큰 집으로 보냈고, 얘도 rehome 여기다 보내고, legendary도, 아, legendary는 알 안 낳는구나. 자, rare 하나 더. 알렉산드라까지 여기로 보내주고요. 어허. 자, 일반 egg. 뭐니 이름이 뭐라고 읽어야 될까요? 지연네? 지연네? Y는 C50 그냥 본으로 그냥. 너는 본이야 그냥. 제임스 본드 할 때. 자, 본. 안녕, 본. 자, egg는 이 정도면 되고. 아, 근데 이쁘다. 닭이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이거? 닭치고 너무 이쁜데? 100만 불이나 필요하다고? 아, happiness를, 그렇죠. Happiness를 높여주는 게 관건이었어요. 관건. 자, small perch 하나 더 깔아주고, 구석탱이에다가 이렇게 막 해줘야겠다. 그 다음에 는 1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고, 요거를 좀 더 깔아줍시다. 많이 많이 깔아주고, 하나 더 이렇게 깔아주고, 우리 애기들이 움직일 때 번거롭지 않게. 자, 오케이. 괴롭히는 친구 아직 안 나타났죠? 4, 6, 8, 11. 아, 11까지 올릴 수 있구나. 자, 계속 올려주고요. 어차피 나중에 다 수거할 수 있으니까. 도전과제. 첩토피아. <laughs> 첩토피아. 오케이. 치킨 파라다이스. 자, 15,000불. 좋구요. 자, 60입니다. 행복함 지수 60. 자, 너는 자스민. 자스민. 이제 나왔구나, 자스민. 너는 이름 뭐니? 몰리? 몰리, 몰리. 둘이 자매였구나. 바로 옆에서 태어나서 그런가? 자, 알 하나 더. 자, 우리 드론 친구들. 예. 어우, 미안하지만 자기는 업그레이드 못 해주겠는데. 물이랑, 아, 드론이 이제 슬슬 하나 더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2.68초. Rare chook, golden chook도, 아, 이건 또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가 보네요. 날씨 플러스 5. 딴딴 딴딴 딴. 뭔가 또 Fun park. Fun park. 우리 땅도 깔아줄 수 있죠? Fun park. 5만. 미쳤다리. 아, 5짜리. Happiness가 5죠? 1짜리고 2짜리 sandpit 1, 2 flower patch 2. 오, 얘도 2네. Pumpkin 쪽이 좋은데요? Pumpkin patch 이거 한번 깔아줘 볼게요. 아, 쓸데없이 자리를 많이 차지하네 이건. 타이어 1, 로그 2, Flower patch 이것도 이뻐 보이니까 하나 깔아주고. 아, 이게 낫다 차라리. 여기서 이렇게, 아, 한꺼번에 여러 번 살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안 먹히죠? 자, 62까지 올렸고요. 에이, 쫓아내. 어디 건방지게. 뭐냐, 우리 아가들 새로 부화시킵니다. 킬리? 킬리? 시꺼멓다. 엠마. 엠마 와스. 헤르미온느. 헤르미온느 닭. 좋아요.
딴딴. 자, 닭들은 이제 이 정도면 됐고, 펌킨 스매시. 자, 일해라 닭들아. 닭들아 일하렴. 아빠가 더 많이 일한다. 동네 축구하지 말고 몰려다니지 말고 조기 축구, 동네 축구, 군대 축구란 말이야. 그런 건 국대처럼 분산으로 해서 움직이란 말이야 닭들아. 확 튀겨버려. 말 안 들으면. 오케이. 자, 이거 다 잡으면, 오, 76. 아, 안 풀렸죠? 자, 아깝고요. 이거는 2000, 3000불, 12,000, 12,000, 4000, 45,000불. 잠깐, 뭐가 또? 주크박스. 쭉쭉쭉 주크박스. 펀박스에서. 자, 이거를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죠? 아하, 65까지 올랐고, 해피니스. 자, 우리 닭들 재밌게 재밌게 놀아야죠. 주크박스. 아예 5밖에 안 오르네. 이 친구들로 싸고 양만 이렇게 갈 건지. 이게 좋긴 한데. 자, 비가 닭자식아. 아, 쟤 때문에 그랬구나. 아유, 아빠가 미안하다. 오빠잖아. 비가, 너 뭐야 얘. 자꾸 우리 농장에 악의 무리가 출현하죠. 76까지 올렸고요. 잠깐만, 상점 말고. 오케이, 1.96까지. 이제 돈이 쭉쭉쭉 쌓이겠죠 이러면. 자, 한 마리 더 부화. 아만다. 에이만다. 우리 아만다 친구. 그레이스까지. 오, 그레이스. 아, 이름들이 진짜 다 이쁘다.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이름? 사기인데? 뭔가 이 닭들을 보면서 행복함을 느끼는 저를 보니 이쯤에서 레어 에그가 하나 필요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Rare egg. 자, 일반. 레어와 일반 하나씩. 그리고 먹이를 하나 더 깔아줄게요. 먹이 하나씩. 자, 먹이, 먹이. Small feeder.
딴딴 하나 사주고 물도. 오케이. 자, 쫓아내. 업글 업글. 자, 우리 닭 친구들 집에 들어가서 잘 시간입니다. 잘 시간에 꼭 이렇게 pumpkin smash가 나와요. 열심히 hurry up. 나나나. 안돼. 우리 닭들 괴롭히지 마. 내 닭은 나만 괴롭힐 수 있다고. 나나. 짠짠짠. 72. 오케이. 자, 너 나가. 너도 나가. 레어 닭 과연? 레이첼. Welcome to Rachel's. 오, 완전 파이어인데요, 이 친구는? 오, 졸라 멋있다. 파이어, 하트, 그리고 우리 루이비통 닭들. 루이비통 닭. 이름을 루이로 지었어야 돼요, 얘는. 루이여야 돼, 루이. 헤이, 루이. 아하, 일단 조금 배치를 손볼게요. 이게 구석탱이 가. 너도 구석탱이로 가고, 요쯤 조금 외곽 쪽으로 얘네는 다 뺄게요. 놀지마, 여기서. 여기서 놀아, 여기서 이렇게 놀아. 얘들아, 여기서 놀아라. 너무했나? 따라따따. 이것도 이렇게 빼주고. 어? 아니? 방해자가? 오, 우리 조안과 함께하는 5마리의 하계회가, 하계가 아니네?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애매하죠? 뭐라 부르기도 애매하네. 제시카, 소시 출신 제시카. 근데 꺼먹죠? 한 마리 더. 오케이. 딴딴. 해피니스가 75 정도로 맞춰줘야 되는데, 자, 찍어줍시다. 그럼 해피니스 몰빵. 자, 너희가 행복할 수만 있다면. 야, 아빠는 돈을 펑펑 쓸 준비가 되어 있단다, 얘들아. 하나 더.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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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4까지. 1.46초? 오, 펌킨 스매시. 가자. 자, 이래라 노예들아, 노예닭들아. 딴딴 딴딴. 좋구요. 위에서 볼까요? 아이고, 닭대가리들, 내 닭들 참으로 이쁩니다. 78 스코어. 딴딴 딴딴. 자, 더 지어줄게요. Cabbage, cabbage 하나 더 주고 돈 좀 써볼까요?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할 때 돈 되게 비쌀 것 같은데 이건 좀 나중에 지어주고, 자, 이거는 바로 이쪽에 하나 사줍시다잉. 자, 여긴 다 업그레이드 됐고, 2만 더 올리면 100이니까 1초, 초당 1로. 자, 요거 하나 더. 그래요, 요거 하나 더 가줍시다. 오케이, 계산해주고, 오케이, 104까지. 자, 이러면 돈이 쭉쭉쭉. 어이구, 돈 보소. 와, 돈 2만원. 자, 우리 닭들. 안젤라, 안젤라 안녕. 올리비아까지. 올리비아 핫세. 미인닭. 좋죠? 인큐베이터를 더 만들어 줍시다. 지금 돈이 조금 생겼으니까 인큐베이터를 지어주고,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좋아요. 자, 레어 에그 한번 가고, 다음에 일반 닭들.
자, 치킨 취역토피아 도전과제 달성. 업그레이드. 비싸네. 5레벨. 5레벨까지만 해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죠? 오케이, 이 정도만 해줘도 충분히 빠르다. 10,000원? 오케이, 얘만 요거만 해주고. 자, 지금 11마리 다 수영하고, 이 친구도 11마리 했고, 이 친구도 11마리 했고, 얘는 4마리. 아직 10마리 더 확보가 가능하니까 11마리까지. 오케이, Let's get it. 안내 일기 할 때 안내. 그리고 NG 나와죠. NG, 넌 NG. 그리고 에밀리 나왔습니다. 에밀리. 자, 우리 일반 닭들 추가해주고요. 확실히 닭이 많아지니까 버는 돈도, 어휴, 벌써 이거 보세요. 금방금방 차네. 칭찬해. 5만 7천 불. 빵. 루스. 루스. 오, 얼룩말이네, 이 친구는. 얼룩말 친구. 얼룩닭. 얼룩닭이닭. 우리 행복도 다시 또 올려줍시다. 행복도 올려주고, 뭘로 올려줄까요, 이번엔? 올드 코치. 이건 좀 사치다. 아직은 사치자원에 속한다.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하나씩 추가 줍시다. 짠. 자, 요거 업그레이드 하고 요것도 업그레이드. 자, 113까지 늘었죠? 그렇다는 것은 pumpkin smash time. 자, 우리 동네 축구 잘하. 너 뭐하니 여기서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너. 이거 호박을 잡아야지. 짠. 아주 막 호박 터지는 난리 납니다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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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터트려 주시고. 터져라, 터져라. 자, 레전더리 치킨을 한 마리 더 얻으려면, 94 스코어. 아깝다. 어허, 레전드 01 파파카이? Get a full Halloween pose.
Full 할로윈 포즈는 어떻게 얻죠? 모르겠네 이건. 어떻게 언니? 드론 열심히 일하고 좋아요. 드론이 일을 잘해서 뭐 굳이 지금 캐롤라인과 자매되는 닭이죠. 소니아, 킹 오브 파이터 로보트 기술 이름 중 하나. 카리? 칼리? 칼레이? 모르겠다. 너는 안 읽어줘 이름. 너는 안 읽어줄 거야. 자, 일반 닥스. 와우. 차는 속도 보소. 근데 돈이 조금씩 주는 것 같지? 기분 탓이겠죠? 그럴 거예요. 0.75%. 와우. 한번 떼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 너희 둘은 뭐하니 지금? 사랑은 안돼. 너희 둘은 그래 말만 해 말만. 잘하고 있구나 나의 자식들. 자, 우리의 최종 목표는 바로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을 차려서 너희들을 돈으로 바꾸는 거란다 얘들아. 하지만 그간의 정이 있으니 너희들보다는 너희들의 낳은 알로 키운 닭으로 치킨을 튀겨보도록 할게. 어우, 돈이 쭉쭉쭉 생기니까 뭐 하나 더 go. One more time. 자, 너도 하나 더 go. 이쪽에 이게 왠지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이 녀석들 가성비 좋은 녀석들. 125까지 풀로 지금 찍었죠? 그러면 똑같네. 에이씨. 제시카 왜? Why? 어허 어허 어허. 더 올릴 수 있네. 아하, 괜히 올렸죠? Max 치킨 안 늘어나네. 자, 우리 친구 소피. 소피 귀엽다. 소피 귀엽고요. 자동 저장이 바로바로 돼서 좋네요. 이렇게. 오, 펌킨 스매시. 자, 이번엔 100개 한번 해보자. 100개. 100개, 100개, 100개.
자, 할 수 있어. 100개. 뒤쪽에 어디니, 어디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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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쪽은 제가 다 커버하고. 아, 72, 두 개밖에 안 되다니. 이럴 수가. 그럴 땐 부활을 하죠. 로렌. 오, 너는 생각보다 이쁘다, 로렌. 자, 너는 로시. 자, 과연 어떤 이름이 또 나올지. <laughs> 수잔. 오, 수잔. 수산 시장. 죄송합니다. 수잔. 이쯤에서 레어닭. 한번 go, 한 마리 go. 돈이 있을 땐 레어 닭으로. 오, 호. 호호호. 자, 닭을 더 만들려면 집을 한 채 더 사야겠죠? 집을 한 채 더 사서. 레인? 비오나? 어? 해피니스 10이나 깎인다고? 자, 그러나 저한테 500, 우리가 500을 주면 해피니스가, 어허. 근데 뭐 집에 다 들어가면 되잖아, 얘들아. 집에 들어가, 자식들아. 얘는 뭘로 읽었죠? <laughs> 칠레? 칠로? 모르겠네, 쟤는. 자, 우리, 오, 쭉쭉 빠진다, 이거. 큰일났다. 비를 피할 수 있는 게 없나요? 할로윈 이벤트. 아, 언락이야. 어허, 피할 수 있는 게 없어 버리죠? 없어요, 없어. 힝. 아, 그래도 0.75. 괜찮아요, 이 정도면 뭐. 0.75니까. 현재 52마리고. 집 한 채 더. 아, 맞아. 집 지으려고 말았지? 그쵸? 참. 집 한 채 더 짓고요. 지어주고. 자, 이쯤이면 드론 스테이션도 하나 더. 혼자서 일하기 힘들 겁니다. 여기다 지어주자. 그리고 친구를 조금 옮겨줍시다. 일로 와, 이 자식아. 이쪽으로 와. 그리고 다시 물과 식량.
식량이랑 물 업그레이드 합시다. 오케이, 이제 두 마리면 커버 될 거고. 너희 자식들 어디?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사만사. 사만다? 사만사? 사만다? 사만다. 자, 그리고 킴버리. 킴버리. 오, 너도 좀 화려한데요? 친구? 문양이 심상치 않아요. 그리고 완다. 완다 이거 상할 때 그 완다. 뭔가 하나 달성했죠? 어허, 50마리 5,000불 좋구요. 아, rare 10마리 모으면 또 돈 주고, farm 2레벨 만들면 되고, spare space 25개를 가지면 되는데 지금 11개. Build tree blueberry bush랑 red berry bush. Pumpkin smash. 얘들아, 일하렴. 아, 이제 손 놓고 구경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면. 이제 뭐 지들이 일해야지. 이 정도 먹여주고 재워주고 했으면 뭐 일해야죠. 아, 근데 happiness가 오, 7500. 자, 3마리 때문에.